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올해 세금에서 수십만 원, 어쩌면 100만 원 이상을 아낄 수 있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연금 받는 우리도 세금 더 내야 한다던데요. 요즘 정부에서 세금 올린다더라. 이런 얘기들 많이 들으셨죠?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로 시니어 여러분이 세금을 더 내야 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대부분의 시니어 분들은 세금이 줄어듭니다. 이게 어떤 말이냐 하면 2025년 세제 개편안을 자세히 뜯어보니까 일반 시니어 분들한테는 감세 혜택이 훨씬 많아요. 그런데 왜 모든 사람들이 세금 올라간다, 세금 올라간다 이렇게 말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언론에서 보도하는 건 주로 법인세 인상, 증권거래세 인상, 이런 큰 제목들이에요. 그런데 이것들이 여러분의 주머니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을까요? 대부분은 아니죠. 저는 지난 20년간 세무 업무를 해오면서 정말 많은 시니어 분들이 본인에게 유리한 세제 혜택을 놓치고 가시는 걸 봤습니다. 아, 정말 안타까워요. 작년에 제가 상담해드린 어느 할머니 말씀을 들어보세요. 73세 박영숙 할머니인데요. 개인연금을 받고 계셨어요. 그런데 세금을 너무 많이 떼어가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알아보니까 연금을 20년 넘게 받으시는 분이었는데 50% 세금 감면 혜택을 전혀 모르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신청 도와드렸더니 연간 60만 원 정도를 돌려받으셨어요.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이런 좋은 거를 왜 아무도 안 가르쳐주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걸 놓치고 계시는 건 아닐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이야기는 이런 겁니다. 2025년 세제 개편안에서 시니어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것들, 그리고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쉽고 정확하게 정리해 드릴 거예요. 복잡한 세법 조문 같은 건 빼고요. 실제로 여러분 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들만 골라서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먼저 많은 시니어 분들이 겪고 계신 실제 사례부터 들어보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이순자 할머니, 올해 68세세요. 남편분 이영수 할아버지는 70세이고요. 두 분이 소박하게 살고 계시는데 주수입은 국민연금하고 개인연금이에요. 할아버지가 국민연금을 월 120만 원 정도 받으시고 할머니가 개인연금을 월 80만 원 정도 받으세요. 그리고 수원시 영통구에 있는 작은 전세집에서 살고 계시죠. 지난달 어느 화요일 오후였어요. 이순자 할머니가 주민센터에 갔다가 깜짝 놀랐다고 해요. 복지 관련 상담을 받으러 갔는데 옆에 앉아 계신 다른 할머니가 이런 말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아, 이제 연금 받는 우리들도 세금 더 내야 한다더라. 정부에서 세금 다 올린다고 하던데 우리 같은 늙은이들까지 뜯어먹으려고 그러나. 그 할머니가 계속해서 이런 말을 하시더래요. 내 친구가 그러는데 개인연금 받는 사람들 세금 더 올린다더라. 그리고 월세 사는 사람들도 세금 더 내야 한다고 하던데. 이순자 할머니가 집에 와서 남편분한테 이 얘기를 했대요. 여보, 우리도 연금 받잖아. 그럼 우리도 세금 더 내야 하는 거 아니야? 할아버지도 걱정이 되시는 거예요. 우리 연금도 얼마 안 되는데 세금까지 더 내면 어떻게 살지? 요즘 물가도 많이 올랐는데. 그래서 두 분이서 인터넷도 찾아보고 신문도 펼쳐보고 뉴스도 봤대요. 그런데 더 헷갈리는 거예요. 정부 법인세 25%로 인상 확정, 증권거래세도 올려, 부유층 과세 대폭 강화 이런 제목들만 계속 나오니까 도대체 자기들한테는 어떤 영향이 있는지 감이 안 오더라는 거예요. 할머니가 남편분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여보, 우리 같은 사람들은 법인도 없고 주식도 많이 없고 부유층도 아닌데 그럼 우리는 괜찮은 건가? 아니면 다른 세금이 있는 건가? 그런데 또 다른 걱정이 생겼어요. 할머니가 개인연금을 받을 때마다 세금을 떼어간다는 거예요. 매달 80만 원 받는데 실제로는 72만 원 정도만 통장에 들어온다는 거죠. 이것도 늘어나는 건 아닌가? 그럼 우리가 실제로 받는 돈은 더 줄어드는 거 아냐? 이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두 분이 살고 계신 전세집 문제도 있었어요. 집주인이 최근에 전세금을 많이 올려달라, 아니면 월세로 바꾸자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월세로 바뀌면 월세에도 세금이 있다던데 그것도 올라가는 건 아닌가? 할아버지가 이런 걱정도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주변에서 들은 얘기들이 너무 많았어요. 요즘 정부가 세금 올린다더라, 서민들까지 세금 더 걷는다더라, 연금 받는 사람들도 예외가 아니래 이런 얘기들 말이에요. 그래서 두 분이 정말 불안해하셨어요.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있나? 혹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세금을 더 내고 있는 건 아닌가? 앞으로 더 내야 하는 세금이 생기는 건 아닌가? 이런 걱정들로 밤잠을 설치시기도 했다고 해요. 특히 할머니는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우리 나이에 이런 복잡한 세금 얘기까지 신경 써야 하나? 젊을 때는 회사에서 다 알아서 해줬는데 이제는 우리가 직접 다 챙겨야 하네. 할아버지도 답답해 하셨어요. 세금 관련된 서류들 보면 너무 복잡해서 모르겠어. 그냥 내라는 대로 내야 하는 건가? 이순자 할머니 부부처럼 고민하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문들 때문에 불안해하시고 정확한 정보를 찾기는 어렵고 그래서 더 걱정만 커지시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걱정하고 계신 것들 중에 상당 부분은 사실 오해예요. 그리고 오히려 여러분에게 유리한 변화들이 훨씬 더 많아요. 이순자 할머니 같은 경우만 봐도 그래요. 할머니가 받고 계신 개인연금, 이것도 혜택이 늘어나요. 세금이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만약에 전세에서 월세로 바뀌게 되면 월세 세액공제라는 혜택도 받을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받으시는 국민연금도 마찬가지고요. 기존보다 더 유리해져요. 그런데 이런 좋은 소식들은 왜 잘 안 알려질까요? 그 이유도 분명히 있어요. 언론에서는 큰 변화, 자극적인 변화를 주로 다루거든요. 법인세 올라간다, 부유층 세금 늘어난다 이런 게 뉴스거리가 되는 거죠. 하지만 시니어 연금 세금 줄어든다, 월세 공제 늘어난다 이런 건 상대적으로 덜 주목받아요. 임팩트가 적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정작 여러분이 알아야 할 좋은 소식들이 묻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런 오해들을 하나씩 정확하게 풀어볼까요? 여러분, 이제 가장 큰 오해부터 풀어보겠습니다. 2025년에 세금이 다 올라간다?
이건 틀렸어요. 정확히 말하면 올라가는 세금도 있고 내려가는 세금도 있어요. 그런데 시니어 여러분에게는 내려가는 쪽이 훨씬 많아요. 자, 한번 정리해 볼게요. 올라가는 세금들부터 보시죠. 법인세, 이건 회사들이 내는 세금이에요. 여러분과 직접적인 관련은 없죠. 증권거래세, 이것도 주식 거래할 때 내는 세금인데 일반적으로 시니어 분들이 주식을 엄청 많이 하시지는 않으시니까 큰 영향은 없어요. 대주주 양도소득세, 이건 주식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주식을 팔 때 내는 세금이에요. 여러분 중에 대주주이신 분들이 얼마나 계실까요? 그리 많지 않으실 거예요. 금융사 교육세, 이것도 금융회사들이 내는 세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실제로 일반 시니어 분들의 주머니에 직접 영향을 주는 세금 인상은 거의 없어요. 그럼 이제 내려가는 세금들을 볼까요? 이게 진짜로 여러분께 중요한 부분이에요. 첫 번째, 개인연금 세금이 줄어들어요. 개인연금을 받으실 때 원천 징수하는 세율이 내려가요. 그리고 20년 이상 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은 세금을 50%나 깎아줘요. 두 번째, 월세 세액공제가 늘어나요. 월세를 내시는 분들, 특히 주말 부부로 사시거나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더 많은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 신용카드 소득공제도 자녀 수에 따라서 확대돼요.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이런 좋은 소식들은 잘 안 들리는 걸까요? 이유가 있어요. 언론에서는 정부가 세수 확보를 위해 증세한다는 큰 그림을 주로 다뤄요. 그래서 증세 소식이 먼저 나오고 감세 소식은 뒤에 묻히는 거죠. 또 하나는 정치적인 이유도 있어요. 야당에서는 정부가 서민들 세금까지 올린다고 비판하고 싶어 하고, 여당에서는 우리는 서민 감세를 한다고 홍보하고 싶어 해요. 그러다 보니 정작 중요한 내용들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기억하실 점은 이거예요. 정부도 바보는 아니에요. 시니어 분들은 이제 우리나라 인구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괜히 힘들게 할 이유가 없어요. 오히려 정부 입장에서는 시니어 분들의 생활을 안정시켜드리는 게 정치적으로도 유리하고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시니어 분들이 소비를 해야 경제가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번 세제 개편안을 보면 시니어 분들에게는 혜택을 늘려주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물론 전체적으로는 세수를 늘려야 하는 상황이에요. 복지 지출도 늘어나고 국방비도 늘어나고 그러니까 돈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세금을 더 걷어야 하는데 그 대상을 어디로 잡았느냐? 주로 기업들이고 고소득자들이에요. 일반 시니어 분들은 오히려 보호받는 쪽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좀 더 전문적으로 이번 세제 개편의 전체적인 그림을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이제 2025년 세제 개편안의 전체적인 그림을 좀 더 체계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정부가 왜 이런 세제 개편을 하는지부터 이해하셔야 해요. 첫 번째 이유, 복지 지출이 늘어나고 있어요. 기초연금도 늘려야 하고 의료비 지원도 늘려야 하고 그러니까 정부가 쓸 돈이 많아지는 거예요. 두 번째 이유, 우리나라가 고령화 사회로 빠르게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연금 지출도 늘어나고 의료비 지출도 늘어나요. 이런 걸 다 감당하려면 정부 재정이 튼튼해야 해요. 세 번째 이유, 국제 경쟁력을 키워야 해요. 반도체, AI 이런 분야에 투자도 해야 하고 그러려면 역시 돈이 필요하죠. 그래서 정부가 세수를 늘려야겠다고 판단한 거예요. 그런데 어디서 세금을 더 거둘 것이냐, 이게 문제죠. 정부의 기본 방향은 이래요. 능력 있는 곳에서 더 걷고 서민들 부담은 줄여주자. 그래서 법인세율을 22%에서 25%로 올렸어요. 이건 회사들이 내는 세금이니까 일반 개인들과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어요. 증권거래세도 올렸어요. 주식 거래할 때 내는 세금인데 기존에 0.23%였던 걸 0.25%로 올렸어요. 겨우 0.02%포인트 오른 거예요. 100만 원어치 주식을 팔아도 200원 더 내는 거죠. 대주주 양도소득세도 강화했어요. 이건 주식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 주식을 팔 때 내는 세금이에요. 일반인들과는 거리가 먼 얘기죠. 금융사 교육세라는 것도 신설했어요. 이건 은행, 보험회사 같은 금융회사들이 내는 세금이에요. 농협 관련 비과세 혜택도 좀 줄였어요. 그런데 이것도 농협 자체의 문제이지 일반 조합원들과는 큰 관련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세금이 늘어나는 건 주로 기업들이고 고소득자들이에요. 그럼 일반 개인들, 특히 시니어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혜택이 늘어나요. 개인연금 관련해서는 연금을 받을 때 원천 징수하는 세율을 낮춰줬어요. 그리고 20년 이상 연금을 받는 분들에게는 세금을 50%나 감면해줘요. 이게 얼마나 큰 혜택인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 만약에 개인연금을 월 100만 원씩 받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1년에 1,200만 원을 받으시는 거죠. 여기서 세금을 대략 10% 정도 떼어간다고 하면 연간 120만 원 정도 세금을 내시는 거예요. 그런데 50% 감면을 받으시면 60만 원만 내시면 돼요. 연간 60만 원을 아끼는 거죠. 월세 세액공제도 늘어났어요. 기존에는 월세의 10%를 공제해줬는데 이제는 12%를 공제해줘요. 월세를 50만 원 내시는 분이라면 기존에는 연간 60만 원을 공제받았는데 이제는 72만 원을 공제받는 거예요. 신용카드 소득공제도 자녀 수에 따라서 확대됐어요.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더 많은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런 혜택들은 자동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신청을 하셔야 해요. 예를 들어서 개인연금 50% 감면 같은 경우에는 연금을 받기 시작하실 때 보험회사나 은행에서 신청서를 작성하셔야 해요. 월세 세액공제도 연말 정산할 때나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신청하셔야 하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여러분이 이런 혜택들을 잘 알고 계셔야 한다는 거예요. 모르고 지나치면 정말 손해거든요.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여러분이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알아볼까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과 신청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어요. 첫 번째, 개인연금 관련 혜택. 개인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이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원천징수세율 인하예요. 개인연금을 받을 때마다 세금을 미리 떼어가잖아요. 그 비율이 줄어든 거예요. 이건 자동으로 적용되니까 여러분이 따로 뭔가 할 필요는 없어요. 다른 하나는 20년 이상 연금 수령 시 50% 감면이에요. 이건 중요해요. 개인연금을 20년 넘게 받고 계신 분들은 세금을 절반만 내시면 돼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신청하느냐? 연금을 받고 계신 보험회사나 은행에 전화하세요. 그리고 20년 초과 연금 수령 세액 감면 신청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러면 서류를 보내주거나 방문해서 처리하라고 안내해 줄 거예요. 이미 20년 넘게 받고 계시는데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소급해서 적용받을 수도 있어요. 꼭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 월세 세액공제 확대. 월세를 내고 계신 분들, 이것도 놓치면 안 돼요. 기존에는 월세의 10%를 공제해줬는데 이제는 12%예요. 그런데 여기서 특별한 경우들이 있어요. 주말 부부로 사시는 분들, 그러니까 일주일 중 며칠은 다른 곳에서 지내시는 분들, 이분들은 추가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다자녀 가구도 마찬가지예요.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월세 공제를 더 많이 받을 수 있어요. 이걸 어떻게 신청하느냐? 연말정산할 때 하시면 돼요. 직장이 있으시면 회사에서 연말정산 서류 작성할 때 월세 관련 서류를 제출하시면 되고, 직장이 없으시거나 개인 사업을 하시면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하시면 돼요. 필요한 서류는 임대차 계약서, 월세 납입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이런 거예요. 이미 갖고 계시는 서류들이니까 어렵지 않아요. 세 번째, 신용카드 소득공제 자녀 수별 확대. 이건 자녀가 많으신 분들에게 해당하는 얘기예요. 자녀 수에 따라서 신용카드 소득공제 한도가 늘어나요. 예를 들어서 자녀가 2명 이상이시면 기존보다 공제 한도가 더 높아져요. 그러니까 신용카드를 더 많이 쓰셔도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연말 정산할 때 자동으로 적용돼요. 다만 자녀 정보를 정확히 등록해 두셔야 해요. 네 번째, 본인에게 적용되는 항목 구분법. 자, 그럼 이런 혜택들 중에서 본인에게 해당하는 게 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드릴게요. 개인연금을 받고 계신가요? 그러면 원천징수세율 인하 혜택을 받으세요. 20년 넘게 받고 계신가요? 그러면 50% 감면도 신청하세요. 월세를 내고 계신가요? 그러면 월세 세액공제를 받으세요. 주말 부부시거나 자녀가 많으신가요? 그러면 추가 혜택도 받으세요. 자녀가 2명 이상이신가요? 그러면 신용카드 소득공제 확대 혜택을 받으세요. 이렇게 하나씩 체크해 보시면 본인에게 해당하는 혜택들을 찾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신청할 때 주의할 점들. 혜택을 신청하실 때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첫째, 서류를 정확히 준비하세요. 잘못된 서류를 내면 처리가 지연될 수 있어요. 둘째, 신청 기한을 꼭 지키세요. 연말정산은 2월까지, 종합소득세 신고는 5월까지예요. 셋째, 중복 신청하지 마세요. 같은 항목을 여러 번 신청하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넷째, 모르는 게 있으면 꼭 물어보세요. 국세청 콜센터 126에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줘요. 여섯 번째, 예상 절세 효과. 그럼 실제로 얼마나 절약할 수 있는지 계산해 볼까요? 개인연금을 월 100만 원 받으시는 분이 20년 초과 50% 감면을 받으시면 연간 약 60만 원 정도 절약할 수 있어요. 월세를 50만 원 내시는 분이 12% 공제를 받으시면 연간 약 12만 원 정도 절약할 수 있어요. 신용카드를 많이 쓰시는 분들은 자녀 수에 따라 추가로 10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 더 절약할 수 있어요. 이런 걸 다 합치면 많은 분들이 연간 수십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는 절약할 수 있을 거예요. 일곱 번째, 가족들과 정보 공유하기. 마지막으로 이런 정보들을 가족들과도 공유하세요. 특히 자녀분들이 세무 업무를 대신 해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자녀분들께도 이런 혜택들이 있다는 걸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자녀분들이 부모님 세무 업무를 도와드릴 때 우리 부모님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없나? 하고 한 번씩 체크해보라고 말씀해주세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런 정보를 알려주세요. 혼자만 알고 있기보다는 다 같이 혜택을 받는 게 좋잖아요. 자, 이렇게 구체적인 실천 방법들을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아직도 복잡하다고 생각되시나요? 그럼 이제 마음을 좀 편하게 가지시라고 따뜻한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평생 열심히 일하시고 세금도 성실히 내시고 이제 좀 편하게 지내시려고 하는데 또 세금 문제로 머리 아프시죠? 저도 부모님을 모시고 있어서 알아요. 어르신들이 이런 복잡한 세금 문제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받으시는지 말이에요. 아이고, 나이 들어서도 이런 걸 다 신경 써야 하나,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맞아요. 정말 답답한 일이에요. 그런데 말씀드리고 싶은 건 꼼꼼히 챙기시면 혜택도 꽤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평생 성실히 세금 내신 게 헛되지 않아요. 이제는 여러분이 혜택을 받으실 차례예요. 개인연금 50% 감면, 이거 정말 큰 혜택이에요. 여러분이 젊었을 때 미리미리 연금 준비해 두신 게 이렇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 월세 공제도 마찬가지예요. 집값이 너무 비싸서 전세를 못 구하고 월세로 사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배려인 거예요. 그리고 신용카드 공제도 여러분이 열심히 소비해서 경제를 돌리시는 것에 대한 보상인 거고요. 지금은 정말로 모르고 지나치면 손해보는 시대예요. 예전에는 세금은 어차피 낼 거니까 하고 대충 넘어갔지만 이제는 안 그래요. 알고 챙기시는 분들은 챙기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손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제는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없나? 하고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자녀분들께도 알려주세요. 요즘 연금 받는 사람들한테 세금 감면해 준다더라. 한번 알아봐라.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자녀분들이 더 빨리 알아봐 주실 거예요. 주변 어르신들과도 이런 얘기 나누세요. 나는 이런 혜택 받았는데 너는 어떠냐?
하고 서로 정보 공유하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끼리 모여서 이런 얘기 하시는 것도 좋아요. 복지관이나 경로당에서 간단한 세무 교육 같은 것도 요청해 보세요. 요즘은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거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위축되지 마시라는 거예요. 나는 늙어서 이런 거 몰라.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나이가 들어도 배울 수 있고 챙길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혜택들을 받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니에요. 여러분이 평생 세금 내신 것에 대한 정당한 보상이에요. 당당하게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이라도 더 편안해지길 진심으로 바라요. 세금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런 혜택들 잘 활용하셔서 좀 더 여유로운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나서 꼭 실천해 주세요. 내 세금은 내가 지킨다. 이 마음가짐으로 나가세요. 첫 번째로 할 일, 개인연금 받고 계시면 보험회사나 은행에 전화해서 20년 초과 감면 혜택 있나요? 물어보세요. 두 번째로 할 일, 월세 내고 계시면 다음 연말정산 때 꼭 신청하세요. 세 번째로 할 일, 자녀분들께 오늘 들은 이야기 전해주세요. 네 번째로 할 일, 주변 어르신들께도 이런 혜택이 있다는 걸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나씩 실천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음 편에서는 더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월소득 0원 시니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 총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연금도 없고 다른 소득도 없으신 분들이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 의료비 지원, 주거비 지원, 이런 것들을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편에서는 시니어 의료비 절약 비법도 준비하고 있어요. 병원비, 약값 아끼는 방법들 말이에요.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이라도 더 안정되도록 계속해서 도움되는 정보들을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